보면 볼수록 똑똑해지는 스튜디오 보똑스의 구원장입니다. 아, 보똑스 방송하면서 지금 이렇게까지, 어, 큰 지출을 했었던 건 처음인 것 같습니다. 요즘 가장 핫한 핸드폰이죠. 갤럭시 노트 나인입니다. 어, 저는 노트 나인 중에서 오백십이 기가 모델을 구매를 했고요. 어, 오백십이 기가 같은 경우는 백이십팔 기가에 비해서 스펙상으로도 약간의 차이도 있기도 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이 핸드폰이 최 실장님 거거든요. 네, 무엇보다 최 실장님께서 노란색 펜을 꼭 갖고 싶다 이렇게 말씀하셔가지고, 네, 오백십이 기가로 사게 됐습니다. 이번 영상은 특별히, 어, 갤럭시 시리즈의 변천사를 보여드리고자 바로 직전 모델이었죠. 갤럭시 에스 나인 플러스와 그리고 그 일 년 전에 나왔었던 갤럭시 에스 에잇 시리즈를 비교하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그러면 학수고대했던 갤럭시 노트 나인의 오백십이 기가, 아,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너무 떨린다. 이렇게 비싼 폰은 처음 사봤어. 그리고, 어, 저희 가족 중에서, 어, 노트를 써보신 분이 없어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노트를 썩 좋아하진 않아가지고 노트를 산 적은 없는데, 최 실장님께서 또 노트를 좋아하셔가지고 노트 원을 썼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노트 나인을 이제 쓰시네요. 어, 이거 너무 떨리는데? 자, 갑니다. 와우! 이게 오백십이 기가를 사니까 이게 노란 펜이 화사하게, 어, 저를 기다려주고 있네요. 아, 근데, 아, 이 노란 펜이 이게 뭐지? 이거 뭔데 이거 오백십이 기가 사게 하는 거야? 이랬는데, 어, 뭔가 너무 서프라이즈하니 저를 웰컴해주는 그런 느낌이 딱 드네요. 외관에서도 뭔가 펜이 주인공이다라는 느낌을 딱 낼 수 있도록 이렇게 노란 색깔, 어, S펜을 강조한 모습 볼 수 있죠. 그 지금까지의 패키지에서 이렇게 펜을 주인공으로 한 적이 없었죠, 지금까지. 예. 그만큼 이번 노트 나인 시리즈의 주인공은 S펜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펜을 따로 해놓지도 않았었어요. 예. 오, 오, 이거 막 엄청 그 막 뭐랄까 금색, 금색 펜인 것 같은 그런 느낌. 금메달 딴 것 같은 느낌. 그리고 여기는 끝에가 반짝반짝해요. 예. 어, 이거 초점이, 어, 이렇게 반짝반짝해요. 금메달 같아요, 진짜. 와. 자, 어, 노란 색깔이 진짜 강렬하니 정말 이쁩니다. 진짜 기대 안 했는데. 오. 자, 아, 이 케이스. 여기는 뭐 기본적인 거 들어있겠죠? 요즘 또 갤럭시 시리즈가 요즘 또 추세가 케이스 들어있겠죠? 네, 역시 케이스. 요거, 요건 칭찬해.
간단한 사용설명서랑 젤리 케이스. 아, 요즘 젤리 케이스 넣어주는 거, 어, 칭찬해, 칭찬해. 자, 그럼 본체를 한번 봐볼게요. 와, 진짜 우람하네, 우람해. 와. 아, 여기 지금 특징적인 거는 여기 다 표시가 되어 있는데 듀얼 카메라 들어가 있고 듀얼 조리개, 어, 에프 일 점 오랑 이 점 사 이렇게 가변 조리개 값 들어가 있고 S펜, 어, 리모트 컨트롤 기능 들어가 있다. 그리고 사천 밀리암페어, 어, 배터리 들어가 있다. 그리고 스테레오 에이케이지 들어가 있다. 여기서 정확히 한번 집어드리자면 요거 첫 번째, 두 번째, 그리고, 어, 다섯 번째는, 어, 노트 나인이랑 동일하다, 이렇게 <laughs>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실질적으로 차이점은 S펜이죠. 아무래도 노트 시리즈다 보니까. 근데 이제 이거는 좀 이따가 또 말씀을 한번 드릴게요. S펜에 대해서는. 그리고 사천 밀리암페어. 확실히 배터리가 늘었고 갤럭시 시리즈 사상 제일 많은 배터리 양이 들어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본체 들어있고요. 안에는 뭐 요거, 어, 고속 충-, 충전기, 고속 충전기 들어있고요. 그리고 갤럭시 S 어, 세븐 시리즈부터 계속 들어가지고 있죠. 이거 오티지, 이거 유에스비 커넥터 들어가지고 있고. 사실 요런 거 부품 하나지만 사실 아이폰보다는 이런 것들은 조금 친절한 것 같아요. 확실히 아이폰은 그냥 만들어 놓고 그냥 추가 액세서리 사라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여기서는 기본적인 거 이런 케이스도 그렇고 이런, 어, 유에스비 커넥터도 그렇고 좀 많이 챙겨주려는 그런 모습들 많이 보이죠. 그리고 이거는 에스에잇서부터 제공이 됐었던 에이케이지 이어폰. 이거 음질 괜찮죠? 이어폰 팁 사이즈별로 바꿀 수 있겠고요. 이거는 잭 타입 C 잭 충전할 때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거고, 그리고 요거, 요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신 분들이 좀 있어요. 이게 뭐냐 도대체. 근데 이거는, 어, 뭐 영상 찾아보신 분들은 좀 아시겠지만 요 S펜 끝에 보면은 펜 촉이 있어요. 이게 소모성 펜 촉이어가지고 너무 많이 써서 이제 마찰로 인해서 닳아서 짧아지거나 좀 손상됐을 경우에는 이, 이게 집게거든요. 이 집게로 이렇게 팍 해서 이렇게 팍 뽑아내서 이게 또 심이 또 들어가 있어요. 그 심으로 교체해라. 예. 그래서 펜촉, 어, 교체 집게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노트에만 들어가 있는 부품이죠. 자, 이건 뭐 사실 뭐 크게 다른 건 아니니까 다른 시리즈에 비해서 뭐 크게 다른 건 없고요.
그리고 이런 게 사실 안에가 다 블랙, 어, 블랙 톤으로 다 바뀌었잖아요. 이어폰도 그렇고 충전기도 그렇고 이게 노트 에잇에서부터, 어, 바뀌었습니다. 그 전에 있었던 식스는 다 흰색이었잖아요. 충전기도 흰색이고 이어폰도 흰색이고 이랬는데 노트 에잇에서부터 모든 이런, 음, 부품들이 그리고, 어, 이제 블랙 톤으로 다 변경이 됐죠. 어, 제가 알기로는 이게 노란색 펜 하나랑 그리고 어딨지? 아, 은색 펜이 하나 더 들어있다 그랬는데 은색 펜이 안 보이네요. 어딨지? 아, 꽂혀있네요. 오, 네. 펜 하나가 이렇게 은색 펜이 꽂혀 있습니다. 어여! 어여! 어, 영롱합니다. 영롱해. 아, 제가 사실 여기 이제 deep sea blue 색이잖아요. 음, 사실 그 삼성에서 출시하는 파란색 계열을 제가 썩 좋아하진 않거든요. 너무 쨍하고 싼티? 아, 저 개인적으로는 조금 싼티 난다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아, 삼성 색깔 잘 못 뽑는다 이런 생각 했었는데, 그래서 저는 이제 파랑에 대해서 조금 안 좋은 정서가 좀 있었는데, 이제 이 노란 펜 때문에 이제 결국 이걸로 사긴 했어요. 파란색만 이 노란색이 껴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긴 한데 막상 이렇게 실제로 봐보니까 생각보다 많이 이번 모델은 톤 다운 돼가지고 침착한, 어, 색을 보입니다. 그래서 이 파란색이랑 이 밝은 노란색이 딱 대비가 되면서, 어, 되게 진짜 액센트를 주는 그런 느낌이 딱 들어요. 아, 이렇게 갤럭시 에스 에잇, 나인 플러스, 어, 노트 나인 이렇게 세 가지의 제품을 전면부를 비교할 수 있도록 이렇게 배치를 해봤는데요. 일단 스펙은 화면에서 보이는 것과 같이, 어, 일단 표시가 되죠? 전면부 디자인에서 설명드릴 거는 사실 많지는 않은데, 일단 눈에 들어오는 거는 이쪽에, 어, 디스플레이가 라운딩 되어 있는 부분을 좀 언급하고 싶은데요. 이게 에스 에잇에서 처음으로 이제 적용이 됐는데, 끝에가 이렇게 원래는 네모냈잖아요, 디스플레이가. 근데 끝에가 이제 동그랗게 라운딩 처리가 됐는데, 그게 이제 후속으로 가면서 조금씩 좀 덜, 이렇게 맨 처음에 오히려 많이 라운드가 됐고, 그 다음은 조금 덜 라운드를 하고, 특히 노트 같은 경우에는 외관 쉐입도 조금 네모나고 볼드한 느낌을 주면서 여-, 화면에서의 라운드 되는 부분도 사실 그, 그 부분이 상당히 적어졌습니다. 그리고 그 밖에 상단부에 있는, 어, 스피커나 카메라가 숨겨져 있는 위, 위쪽 베젤 보이시죠? 예, 이런 부분들은 뭐 사실 디자인적으로 대동소이하다, 큰 차이가 없다. 그리고 베젤의 두께도 큰 차이가 없습니다. 윗부분, 위쪽뿐만 아니라 아래쪽 부분도 보시면은 뭐 에스에잇도 뭐 나인 플러스도 노트에서는 조금 얇아진 것 같긴 한데 뭐 그래도 뭐 아이폰 텐 같이 완전히 엣지랑 밑에랑 똑같은 베젤처럼 가져가고 있진 않고요. 위아래가 더 많은 그런 디자인이 아직까지 채택을 하고 있죠. 어, 조금 말씀을 드리자면 추후에 갤럭시도 bezel-less, 사면 위아래까지 다 bezel-less 디자인을 지금 만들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위쪽에 아무래도 요 스피커라거나 요 카메라 같은 거 이런 거를 디스플레이 뒤로 숨겨야 되니까 그걸 어떻게 해야 되나 지금 뭐 회사에서도 고민을 많이 하고 있겠죠. 그래서 애플 같은 경우에는 여기를 노치 디자인을 썼잖아요. 이렇게 원형 탈모라고, M자 탈모라고 하나요? 이쪽 이렇게 해서 까만 부분이 존재를 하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스피커, 그리고 적외선 센서, 발광 센서, 수광 센서, 그리고 카메라, 그리고 뭐, 그리고 뭐 Face 아이디를 위한 그런 센서까지 다 들어가는데 삼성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 카메라 있는 부분은 아무래도 이거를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아마 카메라 있는 부분만 빵꾸를 좀 뚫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되고요. 스피커는 뭐 굳이 이쪽 화면 위에 올리지 않고 뭐 디스플레이 뒤로도 숨길 수 있는 부분이라 그런 부분은, 그래서 차후 갤럭시 텐 같은 경우가 아마 bezel-less 디자인으로 나오지 않을까라고 저는 추측을 좀 해봐요. 아무래도 그 아이폰 텐 같은 경우에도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 상당히 그 변화를 많이 줬잖아요. 그래서 아마 갤럭시 텐도 약간 상징적인 의미에서 가장 디자인에서 큰 차이를 주기 위해서 아마 사면 bezel-less 디자인, 그리고 이쪽 부분을 어떻게 처리하는가가 디자인적으로 큰 차이가 될 것 같습니다. 예, 후면 디자인입니다. 후면은 에잇, 나인 플러스, 노트 나인 이렇게 되는데 전면보다 확실히 후면이 차이가 조금 더 있는데요. 일단 에잇 같은 경우에는 기능적으로 봤을 때 듀얼 카메라가 아니고 싱글 카메라죠. 이거는 뭐 에잇도 그렇고 에잇 플러스도 다 싱글 카메라가 적용이 되어 있었죠. 근데 이제 에스 나인으로 넘어가면서 에스 나인은 싱글 카메라였고 나인 플러스서부터 이제 듀얼 카메라가 적용이 됐고요. 그리고 노트 에잇도 그렇고 노트 나인도 그렇고 동일하게 이것도, 어, 듀얼 카메라가 적용이 됐는데, 여기 좀 자세히 보시면 노트 에잇 같은 경우는, 어, 디자인적으로 똑같이 블루 컬러가 있었잖아요. 이렇게 되어 있는 카메라, 어, 부분에서 요 렌즈 바깥 부분, 요쪽, 요쪽이 검은색으로 처리가 됐는데, 어, 노트 나인에서는 여기를 동일하게 같은 색으로 뽑아줬다. 이런 차이가 좀 있습니다.
그리고, 어, 무엇보다, 어, 지문 센서가 원래는 노트 나인은 여기에 위치했었죠. 근데 이거를 조금 위치가 너무 손가락 닿기가 어렵다고 해서 이쪽으로 내렸죠. 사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원래는 지문 센서가 처음으로 후면으로 빠졌을 때가 A, 에스 에잇이 처음이었었는데 이쪽에 사실 오른손잡이 입장에서는 사실 검지 위치가 사실 전 나쁘진 않았어요. 써보니까 뭐 쓸만 하더라고요. 예, 익숙해지는데 요 위치도 좀 별로다라고 해가지고 나인 시리즈 에스 나인에서는 얘를 여기 있었던 거를 이제 밑으로 내렸죠. 그리고 이제 나-, 중간에 나왔었던 노트 에잇이 여기 위치했었고 이거 너무 불편하다 해서 이쪽을 밑으로 내렸었죠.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 결국은, 어, 노트 나인이 후면에 지문 센서가 있는 마지막 모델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추측을 조금 해봅니다. 결국은 지금 이미 중국에 있는 모 제품들은, 어, 디스플레이 위에 지문 센서가 기능이 올라간 제품들이 출시가 됐거든요. 사실 삼성에서 그 타이틀을 최, 뭐 세계 최초 타이틀을 가져갈 줄 알았는데 결국 그러지는 못했고요. 이미 지금 이미 출시된 제품에서도 그런 기술들이 적용이 됐기 때문에 일단 상징적인 의미인 갤럭시 에스 텐, 열 번째 모델이라는 약간 상징적인 모델이라는 갤럭시 에스 텐에서는 아마 그 기술이 적용이 되지 않을까, 아마 삼성에서도 그걸 좀 욕심내지 않을까 싶어서 제 개인적으로는 후면에 뭐 지문 센서가 뭐 편하다 편하지 않다 논란이 있긴 하지만 디자인적인 측면으로 봤을 때는 없는 게 아무래도 낫거든요. 예, simple is best라고. 사실 이게 뭐 특히 삼성이 그래요. 여기, 여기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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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뭐 심박동수 센서라고 하나요? 요게 갤럭시 에스 파이브서부터 그러니까, 어, 오, 육, 칠, 팔, 나인까지 계속 들어가고 있거든요. 플래그십 모델에서는. 저는 사실 그렇게 큰 필요성을 잘은 못 느끼겠어요. 플래그십 모델은 젊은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데 젊은 사람들은 자기 심박동수를 궁금해하지 않거든요. 근데 이제 장기적으로 봤을 때 좀 헬스케어 관련된 산업까지 좀 연계해가지고 사업을 확장하려는 그런 뭐 의미에서 실었다고 하면 뭐 할 말은 없지만 뭐 일단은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제 눈에는. 이 아이폰은 아예 지금 앱, 아이폰은 아예 핸드폰에서는 이 센서를 넣고 있질 않죠. 제가 봤을 때 심미적인 효과 때문이 아닐까 좀 싶은데요. 특히 후면 디자인이 요런 거고 센서랑 지문 센서까지 있다 보니까 더군다나 이제 듀얼 카메라로 가면서 너무 뭐가 조잡해졌어요. 예. 그래서 이 조잡해진 와중에 지문 센서라도 좀 없어져야 되지 않을까. 갤럭시 텐에서는 어, 이게 좀 없어지고 조금 좀 디자인적으로 조금 좀, 뭐 좀 아쉬워요. 제 개인적으로 너무 아쉽습니다. 그래서 뭔가 좀 심플하게 조금 가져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아, 지금까지 갤럭시 노트 나인 언박싱 영상이었고요. 영상 유익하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도 또 만나요. 오케이? 오케이.